최근 미국의 유력한 시장조사기관에서 국내 기업 LG와 삼성이 나란히 1, 2위를 차지했는데요. 지난 7월 조사에도 1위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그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미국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한 생활가전 만족도 평가에서 국내 기업이 1, 2위를 싹쓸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1등을 차지한 LG와 2등 삼성입니다. 26일 미국 소비자 만족지수협회 ACSI가 발간한 연례 생활가전 전자제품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LG전자는 가전 부분에서 100점 만점에 평점 82점을 획득하면서 미국 소비자들에게 1위로 선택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는 ACSI가 세탁기, 냉장고, 건조기, 오븐, 식기세척기 등 판매하는 400여 개의 생활가전 업체를 대상으로 총 30만 명의 소비자를 대상으로 직접 인터뷰에서 나온 결과이므로 그 신뢰성이 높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1위를 기록한 LG전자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82점을 받았는데 지난해 83점을 획득하면서 1위를 차지했던 독일 보시가 올해는 3점 떨어진 80점을 받으면서 LG가 1위로 올라서게 된 것입니다. 또한 지난해 80점을 받으면서 LG전자와 보시에 이어 3위를 기록했던 삼성전자는 올해에도 같은 점수를 받으면서 보시, GE 어플라이언스, 미국 월풀 등과 함께 공동 2위를 기록했습니다. ACSI 평가보고서에 따르면 LG전자는 안정적인 점수를 유지한 것은 물론 냉장고 부분에서 최고의 평가를 받았다고 설명했고, 삼성전자는 가전제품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평가에서 최고 점수를 획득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그 밖에 ACSI의 올해 PC 부문 평가에서는 삼성전자가 81점을 받으며 미국 애플에 이어 2위를 차지했고, 아마존이 79점으로 3위를 기록했으며 HP와 에이서, 델, 도시바, 아수스, 레노버 순으로 순위가 정해졌습니다. 한편 지난 7월엔 미국 시장조사기관인 JD파워의 생활가전 소비자 만족도 평가에서도 LG전자와 삼성전자는 9개 부문 가운데 각각 4개와 5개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ACSI 만족도 평가에서 2015년부터 3년 연속 1위를 차지했던 LG전자가 지난해 1위를 보시에게 양보했지만 다시 1위를 되찾게 된 것이며, 삼성전자도 공동 2위를 차지하면서 한국 제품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결과인 것입니다. LG전자 북미 지역 대표 부사장은 글로벌 브랜드가 치열하게 경쟁하는 미국 가전시장에서 차별화된 제품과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며 고객의 신뢰를 바탕으로 미국 가전시장을 지속 선도하겠다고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LG 삼성 화이팅입니다. 계속 이렇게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LG 삼성의 1, 2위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